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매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네 어머니와 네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오늘 말씀은 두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요셉을 사랑하는 야곱과 요셉을 미워하는 형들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요셉이 아버지 말씀을 따라 형들과 양떼들이 잘 있는지 살피러 집을 떠나는 이야기입니다. 두 이야기 중 첫 번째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말씀은 요셉에 대한 두 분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미워하는 사람들입니다. 야곱은 요셉을 다른 형제들보다 더 사랑합니다. 형들은 아버지가 자신들보다 요셉을 더 사랑하는 모습을 보고 요셉을 미워합니다. 그러던 중 한 가지 사건이 생깁니다. 요셉의 꿈 사건입니다. 요셉은 꿈을 두 번이나 형제들에게 이야기합니다. 한 꿈은 요셉이 형제들과 곡식단을 묶었는데 요셉의 단은 일어서 있고 요셉의 단을 둘러싼 형들의 단이 절하는 꿈입니다. 또 한 꿈은 해와 달과 11별들이 자신에게 절하는 꿈입니다. 형제들은 요셉의 꿈을 듣고 해석하길 요셉이 자신들을 다스리는 꿈이냐며 요셉을 나무라고 더욱 미워합니다. 아버지도 요셉의 꿈을 듣고 꾸짖습니다. 나와 네 어머니와 네 형들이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라며 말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한 가지 보아야 할 게 있습니다. 꿈을 들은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형들은 요셉의 꿈을 들을 때마다 더욱 미워하고 시기합니다. 반대로 아버지인 야곱은 요셉의 꿈을 듣고 꾸짖지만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형들과 아버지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요셉을 사랑하느냐 미워하느냐의 차이입니다. 요셉이 꾼 꿈은 후에 하나님이 계획하신 은혜를 보여줍니다. 요셉의 꿈을 들은 동일한 사람들, 누군가는 간직하고 누군가는 시기하고 미워하며 무시합니다. 삶 속에서 이 말씀을 적용해 봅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동일하게 듣는 사람들, 누군가는 간직하고 누군가는 무시합니다. 요셉의 꿈을 듣고 간직한 아버지와 시기하고 미워하며 무시하는 형제들처럼요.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나는 간직하고 있는지 아니면 형들처럼 무시하고 흘려버리는지. 혹시 하나님 말씀을 오늘 묵상했는데도 기억나지 않고 그 말씀이 내 삶 속에서 능력으로 드러나지 않는다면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며 말씀을 간직하는 구세군 서울제일 청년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합시다.